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화진을 지켜왔던 군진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는 절두산 순교성지로 우리에게 더 익숙한 이 양화나루가 위치하고 있었던 곳에 이 한켠에 군진터가 이렇게 복원되어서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날에는 이 양화진을 가도 사실 눈에 잘 안 띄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군진터의 의미가 뭔지 오늘 한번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화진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한강이 서해 바다와 연결하던 이 조선시대의 중요한 물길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도성내로 들어가는 소위 나들목의 역할을 했었던 것이 양화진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양화진이 위치하고 있는 것은 인천 간로와 강화로, 그래서 오늘날의 선유도에 해당되는 선유산 건너 양화나루를 거쳐서 한양으로 들어가는 나들목의 역할을 했었던 것이 바로 이 양화진이다 보니까 한양으로 들어가는 물길 나들목의 역할을 했었던 것이 양화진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서해 바다로부터 결국 들어오는 중요한 길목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국토 방어의 최전방에 위치하고 있었던 것이 양화나루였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이게 나루의 기능뿐만 아니라 하나의 군부대가 주둔하는 그런 의미에서 교통의 요지이자 군사상 중요 기능을 담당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양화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루라고 하는 의미로서도 쓰여지는 나루 도자뿐만 아니라 군부대가 주둔하고 있었다는 의미로 이렇게 표시하기도 했었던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겸재 그림을 보더라도 선유봉으로부터 잠두봉을 거쳐서 도심으로 들어가는 중요한 길목에 이 잠두봉이 위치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날 절두산이라는 이름으로 익숙하셨던 했던 것의 원래 이름은 잠두봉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두식 표현으로 가을두라고 표시하게 되었었던 것은 이 위치가 서울로 들어가는 들머리에 해당되는 곳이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런 명칭으로도 불려졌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양화나루의 잠두봉에 있는 이 많은 건물들이 일찍이 이곳에 군부대가 주둔했었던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조선시대 한강 주변의 중요 상권 중의 하나로서 군대가 주둔했었던 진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양화진, 한강진, 송파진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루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군대가 주둔해서 국토 방어의 최전선의 역할을 했었던 것이 바로 이 세 진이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시는 것처럼 프랑스 함대의 침입이었었던 병인 양요 당시에서도 프랑스 함대가 결국 이 양화진까지 한강을 거슬러 쳐들어왔었다는 예를 통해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곳 양화나루가 대단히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곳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어떤 의미에서 이 병인 양요 당, 당시에 이 천주교 박해를 부각해서 결국 이 잠두봉이었던 것이 오늘날 절두산이라고 하는 끔찍한 이름으로 이렇게 바뀌어버렸고, 마치 승리의, 프랑스 함대의 승리의 상징물이 됐듯이 순교 성지, 순교 기념관으로 오늘날 이렇게 그 기능이 바뀌어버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잠두봉 정상에 세워져 있는 이런 순교 기념관의 모습을 보시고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보더라도 결국 이곳 자체가 그만큼 중요한 군사상 요지이기도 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항공사진을 통해서 보면 건너편의 밤섬과 여의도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이런 중요한 위치에, 오늘날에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절두산 순교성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양화대교와 그 다음에 당산철교가 지나가고 있는 이 위치라고 하는 것이 서울로 진입해가는 아주 중요한 길목의 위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결국 이 홍살문과 같이 왕릉을 보존하기 위한 신성한 공간을 표시하기 위한 홍살문처럼 오늘날 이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으로 뒤바뀌어버린 이 군진터의 결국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양화진 예터가 이곳에 상비군을 주둔하고 국토 수도 방어를 위한 군진이 설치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줄 뿐만 아니라 이와 더불어 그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조선의 군사 신호체계인 형명, 전시, 깃발 등을 통해서 혁명이 갖는 의미가 뭔지를 통해서 국토 수호의 의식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전시회가 나름의 의미를 갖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서 형이라고 하는 것은 시각적인 신호, 대표적인 게 깃발로 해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명이라고 하는 것은 청각 신호로서 북이라든지 징과 같은 것이 바로 이것으로서 당시로서는 군사적인 소위 신호체계로서 자리 잡았었던 것이 바로 이 혁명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소위 청각 신호로 들 수 있는 것이 금고가 되겠죠. 이렇게 북을 치면 이에 따라 군대가 움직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진과 시작을 신호하는 악기였었던 북이라든지 퇴각과 정지를 신호했었던 징, 그리고 나발, 일상생활을 통제했었던 악기인 것뿐만 아니라 각종 그 시각 신호로서 세워졌었던 것이 소위 얘기하는 깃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임금님이 행차하셨을 때 하나의 신호체계로서 사용이 되었었던 것이 이런 각종 깃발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의 행렬의 제일 앞에 두끼와 더불어 바로 이렇게 용이 새겨져 있는 교룡기를 세우게 되었었던 것 또한 바로 임금님이 이곳으로 행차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바로 교룡기라는 것이 군사 지휘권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두끼와 교룡기, 황룡기와 같은 것들이 혁명체제, 신호체제의 하나로서 사용이 되었던 것이고, 홍문대기와 같이 임금님의 어떤 권위를 드러내기 위한 각종 깃발이 그 당시에 신호체계로 사용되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양화진을 지켜왔었던 결국 군진터 주변에 이러한 혁명에 대한 깃발과 전시물을 통해서 이곳이 갖고 있었던 국토 방어의 의지를 우리에게 공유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날은 외국인 순교자 묘지로 이렇게 변해버렸었던 옛 군진터를 이 절두산 순교성지와 함께 기억함으로써 결국 천주교 박해뿐만 아니라 점령과 외세의 점령과 침략의 상징이기도 했었던 것이 바로 이 군진터였고, 여기에 맞서기 위한 군사적 노력의 상징이 바로 군진이었다는 것을 오늘 기억해 보시는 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양화진을 지켜왔던 군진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